오늘은 2019년을 마무리하면서 대한이비인후과 학회와 대한이비인후과 의사회가 함께 모여서 지난 1년을 정리하는 자리입니다. 오늘 모임에서 할 수 있는 뭔가 뜻깊은 일이 무엇인지 함께 고민하던 중 소생 캠페인을 접하게 되었고, 학회와 의사회 임원들이 모인 오늘 이 자리에서 소생 캠페인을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.
네, 소생 캠페인은 닥터 헬기 소리는 생명이다 라는 뜻을 가진 캠페인으로 응급 환자를 살리기 위하여 더 빨리 환자를 이송하는 막중한 임무를 수행하는 닥터 헬기가 그 숭고한 역할을 원활히 수행하여 한 명의 생명이라도 더 살리는 것을 지지하고 응원하는 캠페인입니다. 닥터 헬기가 뜨고 내릴 때 그 소리가 아무리 크다고 하여도 응급처치가 필요한 내 가족 그리고 내 이웃을 살릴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그 소리는 우리가 충분합니다.
이 소생 풍선을 터트릴 때 소리가 닥터 헬기가 뜨고 내릴 때의 소음과 비슷하다고 합니다. 우리 이비인후과 학회, 의사회 임원들이 함께 풍선을 터뜨리면서 소생 캠페인을 지지하려고 합니다.
환자를 한 명이라도 더 살리고자 늘 고생하시는 대한민국의 중증외상센터 의료진 여러분과 응급환자 이송에 힘써주시는 닥터헬기 관계자 여러분, 감사하고 그럼 준비하시고.
터뜨려볼까요?
네.
감사합니다.